오늘은 맛있는 고기 야채찜 만들기 위해서 먼저 이렇게 배추, 알배기 잘라주세요. 반 자르고 또 큰 거는 다시 4등분 잘라가지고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듬성듬성 먼저 썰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씩 떼어가지고 물로 씻어주면 끝이에요. 준비는. 냄비에 물 적당히 붓고 찜기 올리고 씻은 배추 먼저 올려줍니다. 배추를 먼저 넣어준 다음에 그 다음 숙주나물 씻어가지고 올려주세요. 야채는 청경채를 넣어도 되고 그때그때 있는 걸로 쓰세요. 그 다음 요거는 느타리 버섯인데 표고버섯도 괜찮고 있는 재료 사용합니다. 그 다음 대파 어슷 썰어서 올려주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요거 차돌박이하고 우삼겹인데 돼지고기 섞어서 해도 괜찮습니다. 맨 위에다가 골고루 올려주세요. 지금 위로 양이 많은데 상관없어요. 익으면서 내려가거든요. 야채 양이 많기 때문에 고기도 듬뿍 올려줍니다. 뚜껑 닫고 쪄질 시간에 소스 만듭니다. 간장은 하나, 둘, 셋, 넷, 5개. 양조간장, 진간장 다 괜찮습니다. 물은 간장이랑 똑같이 5스푼 같은 비율로 넣고, 그 다음 요거는 레몬즙이에요. 대신 식초 넣으셔도 되고요. 다진 마늘 반 스푼. 요거는 whole grain 머스타드 소스인데 겨자를 넣으셔도 됩니다. 섞어주세요. 김이 나면서부터 딱 7분만 쪄줍니다. 딱 7분이면 배추와 숙주가 아주 아삭하니 적당히 잘 익거든요. 그럼 배추, 숙주, 버섯, 고기 요렇게 같이 싸서 소스에다가 콕 찍어 먹으면 아주 그냥 맛이 환상적입니다.